Say 했어.
Trying really hard not to crash it. I don't know how you do that, but
Save incrementally.
Yeah, I mean, it, yeah, I'll say that
So we have two parts to the V R.
There
There are also
we go.
So you will see the
Thank you.
It was really yeah, it was really fast.
And
And can I ask you one more? Actually, um, environment, which one is the hottest?
The desert.
Desert?
And then the Asia was the summer.
So did you have any kind of strategy when you
Um, I just kind of took a guess on the first station.
Has no.
하나, 둘, 셋, 넷. 떡국떡도 보여주려고 지금 냉동실에서 막 꺼냈어요. 여기 봉지에 담아서 이렇게 담아가지고 이렇게 보여주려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떡국에 관해서 얘기할 생각이라 가지고 이거는 떡국 색칠 공부예요. 혹시 시간이 되면 이것도 하거나 혹은 그냥 아이들한테 나눠줄 생각으로 들고 왔어요. 이거는 이제 선생님 교실에 기증할 한국식 장식품들. 아, 은근 귀찮은데.
Hello. Uh, isn't it just adorable?
Hello. Yes. Can I just take one?
So you could just you can grab one and you have the toppings.
Okay.
You can add as, as many toppings as you want, and you can come back as many times as you want.
Okay. Thank you.
I would start with just one for now, just so everyone has a chance to, you know, have their own cupcake. Everyone needs
滴滴答答，滴滴答。
안 싱거워?
음.
지금은 여섯 시고요. 이거는 school glue, 목공용 풀. 지금 그
음. 알았어.
Uh-oh. Here you go, baby. Thank you. Yeah, I love it. Yeah. Fingers down? Okay. It's really high up there. I got it. Here you go, sweetheart. Thank you. You're welcome. You got it? Uh, got it. Where you gonna put it? Wait. Okay.
요새 무리를 했더니 감기가 걸렸어요. 그래서 약 좀 먹으려고 내일 학교 가져갈 것도 꺼내봤는데 이건 예전에 먹던 건데 남아서 아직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목이 너무 지금 따가운 상태라 가지고 이거 사탕 먹으면 목이 약간 마비돼요. 이거는 병원에 가서 처방을 받았는데 다른 뭐 처방약이랑 함께 이것도 같이 처방을 해주셨어요. 근데 이거는 처방 없이도 살 수 있는 음, 약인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콧물 막 나는 거랑 재채기, 그리고 눈이 이렇게 쎄하고 막 눈물이 날 것 같은 거 있잖아요. 감기 초기에. 그리고 좀 가려, 목이 가렵거나 그럴 때 먹는 건데 제, 이게 약간 알러지 약인 것 같아요. 알러지 때문은 아니더라도 그 나타나는 증상이 요, 요렇다면 그게 효과가 있, 있다고 하더라고요. 어차피 감기는 약은 없기 때문에 감기 치료제는 존재하지 않으니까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는 거를 먹으면 된다고. 그래서 다 먹고 지금 딱 한 개 남았는데 지금 이걸, 이거랑 다른 감기약이랑 같이 먹으면 지금 그 항히스타민제를 너무 많이 섭취할 수 있는 거라서 이건 내일 아침에 먹으려고요. 그리고 오늘 밤에 먹을 거는 이거랑 이거. 이거는 제가 항상 집에 몇 개씩 구비해 두는 건데 꼭 나이트 타임으로 사요. 낮 타임은 굳이 의미가 없어서 이런 약을 먹으면 되니까 사실 잠, 음, 나이트 타임은 왜 먹냐면 이걸 먹으면 그냥 기절해요. 너무 너무 잠이 금방 와서 그래서 푹 자게 만들어서 회복이 더 빠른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그래서 이거를 항상 감기에 걸리면 밤에는 이걸 먹고 낮에는 다른 알약들, 먹을 수 있는 약들을 먹는데 이거 하나 맛도 되게 맛있어요. 따뜻한 물에 타서 먹으면 레몬차 같은 맛 나거든요. 다른 맛도 있는데 전 꼭 레몬 맛으로. 그래서 이거랑 이거는 이것도 이때 이거 아플 때 같이 샀던 건데 그때도 목이 너무 아파서 좀 진정을 시키고 싶어서 샀던 거예요. 기침도 너무 심했고. 사실 이거는 약은 아니고 이런 비타민들이 들어있는 약간 그런 뭐라 그러지? 민간 요법 같은? 보면 여기 no drugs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약 성분은 들어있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보면은 다 비타민들이죠. 어, 요거 두 개를 같이 타서 먹을 예정입니다.